이번에는 유한군의 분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얘기하기에 앞서서 이제 class equation을 먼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class equation이라는 거는 G가 그룹일 때, finite group일 때, 그리고 요거일 때 G의 order는 order of center of G 그리고 플러스 sum of G G center G G I, 여기서 요거 1이 아닌 것들을 다 더한 경우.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거는 간단하게 요쪽 요 개수가 뭐라냐면 GI의 클래스, 같은 클래스 orbit 개수, 클래스의 원소 개수. 이게 어떻게 x라는 원소가 있는데 얘가 A, G, I, A inverse 꼴로 conjugate로 클래스는 act by conjugation. 자, 그러면 요걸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유일하지 않게 B, G, I, B inverse로도 나타낼 수 있다고 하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A inverse B, G, I, A inverse B는 B를 A를 절로 넘겼으니까 A inverse B G I if and only if A inverse B가 in center of GI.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이어야 되니까 같은 클래스에 들어가는 원소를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얘 원소 개수만큼씩 되니까 그걸로 나눠준 거. 그러니까 G quotient C G G I 요만큼 같은 클래스의 원소가 됩니다. 다음 실로우 정리를 알아야 되는데 실로우 정 2번. 실로우 정리는 하기 앞서서 이제 lemma랑 이제 몇 가지 정의를 먼저 할 건데 정의가 뭐냐면 P라는 G의 subgroup이 있는데 얘가 order가 P의 n제곱 꼴이다. 그러면 저희가 P를 P subgroup of G 이라고 얘기를 할 거고, 만약에 G의 order가 P의 알파 M 꼴이고 RP가 나누지 않는다 M이라면 1대 order of large P가 P의 알파이면 요거를 가지고 P가 Sylow P subgroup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거 notation인데 NPG라는 거는 뭐냐면 number of P Sylow P subgroup, P subgroup의 원소의 개수. 자, 이 P subgroup이 존재하고 개수가 몇 개나 있고 이런 거를 밝혀낼 건데 요거에 앞서서 lemma 하나를 합니다. Lemma가 뭐가 있냐면 P subgroup, Sylow P subgroup large P가 있을 때 있고 그 다음에 Q가 그냥 P subgroup일 때 그러면 Q intersection normalizer of G P 랑 Q quotient P랑 같다. Proof는 H라는 그룹을 예라고 둘 건데 그러면 당연히도 이쪽 포함 관계는 자명하고 이쪽 포함 관계를 보일 건데 H가 Q에 포함되는 건 자명하고 H가 P에 포함되는 것만 보이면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뭘 생각할 거냐면 PH로 generate되는 그룹의 order를 생각할 건데 얘가 얼마냐면 P의 order 곱하기 H의 order quotient P intersection H의 order. 근데 H는 Q의 subgroup이니까 지금 order of H는 P power죠. 자, 그러면 얘도 P power고 얘도 P power니까 당연히 나누어지는 거고, 그러면 이게 지금 뭐냐면 얘가 P subgroup이 되죠. Order가 P의 파워가 되니까. 그러니까 P subgroup이 됐는데 지금 P는 뭐냐면 Sylow subgroup이라서 order가 P의 파워가 얘보다 더 커질 수는 없는 상황이고 당연히 P가 contained PH인데 그러니까 P의 H가 작거나 같다 PH인 건 이제 포함 관계로부터 되는 건데 지금 여기서 PH가 P sub고 그 다음에 P가 Sylow P sub니까 PH의 order는 작거나 같다 P의 order 이렇게 두 개 합쳐서 P의 order가 PH order랑 같다. 따라서 P는 A, PH.
따라서 H는 contained in P. 그래서 이제 이쪽이 증명됐으니까 이거 이제 증명이 된 거죠. Sylow랑 P sub가 있을 때 normalizer랑 intersection 하는 거는 P랑 intersection 하는 거랑 같다. 요거를 일단 Sylow 증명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제 Sylow 정리를 봐야 되는데 첫 번째가 Sylow group은 non-empty다. 만약 P가 나눈다 order of G면, 그다음에 두 번째로 Q가 임의의 P subgroup of P고, 아니 G고, 그 다음에 P는 Sylow group이라고 합시다. P sub Sylow group. 그러면 there exists G in G such that Q가 포함된다 G P G inverse. 이거는 이제 해석하자면 어떤 식으로 해석할 수 있냐면 Q가 P Sylow P subgroup인 경우까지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Q가 포함된다 G P G inverse인데 얘가 지금 order가 P 그룹 중에서 최대인 거고 얘도 이제 P랑 order가 같아야 되니까 P subgroup 중에서 order가 최대인 녀석이니까 둘이 order가 같을 수밖에 없고 둘 다 P Sylow P subgroup이니까 그러니까 Sylow P subgroup까지는 conjugation 사이 정도의 관계가 있다. 그러니까 임의의 두 P Sylow P subgroup은 서로 conjugate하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P1, P2, PR이 이제 모든 P Sylow P subgroup들이라고 하면 나머지 P 그룹들은 여기에 포함되거나 여기에 포함되거나 여기에 포함되거나 뭐 둘 다에 포함될 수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구조를 structure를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니까 NP라는 거는 뭐 이제 앞에서 얘기를 했었죠. NP 그 G는 안 쓰고 NP라고 씁시다. 이거는 mod P로 1이다.
P로 나눈 나머지가 1이어야 된다. 그리고 NP가 나눈다 M. 이거는 order of G가 P의 알파 M이라고 하고 P가 나누지 않는다 M 꼴로 썼을 때 M. 자, 그래서 요거랑 요거는 이제 뭘 해줄 수 있냐면 Sylow P subgroup의 개수를 추측할 수 있게 해주는데, 예를 들어서 오더 12짜리 그룹에서 2 subgroup을 찾는다고 해봅시다. Sylow 2 subgroup을 찾는다고 해보자. 그러면 이제 2 subgroup 개수가 계산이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해보면, 그러면 N2는 1 mod 2여야 되고 그 다음에 12는 2의 제곱 곱하기 3이니까 N2는 나눈다 3. 그러면 홀수이고 3을 나눈다니까 N2는 1 또는 3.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2 Sylow 2 subgroup 개수를 이제 몇 가지로 추론해낼 수 있는데, 사실 1인 경우가 있기를 원하는 거라서 요거 이제 3 Sylow 3 subgroup도 계산해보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1 나오면 좋은 거고 안 나오면 이제 다른 방법을 좀 시도하고 이렇게 할 건데, 자, 군의 분류를 하기 위해서 normal group을 찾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normal subgroup이 무조건 존재한다 이러면 이제 normal subgroup을 이용해서 이제 뒤에서 볼 semi direct product 이용하면 이제 군 분류를 할 수 있으니까 그걸 위한 이제 초석으로서 Sylow theorem 볼 건데, 자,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있고 증명을 하자고 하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인덕션을 쓸 건데 G의 order에다가 G가 1인 경우, order가 1인 경우는 당연히 자명하게 해결이 되니까 됐고, 이제 케이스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P가 나눈다 center of G인 경우, 자, 그러면 이제 코시 정리로 의해서 가환군의 코시 정리였나? 어쨌든 코시 정리에 의해서 어떤 subgroup of ZG가 존재하고 그 다음에 얘가 뭐냐면 order of n이 p가 되도록 하는, 그러면 뭘 하면 되냐면 quotient에서 G bar를 G quotient n이라고 하고, 이 여기는 이제 지금 order가 G보다 작아졌으니까 이제 인덕션 쓸 수 있죠. 가정을. 인덕션 가정을 사용을 하면 여기에서 order가 P의 알파 마이너스 1인 subgroup P bar가 존재할 거고, 그럼 이 P bar의 inverse image인 G는 P가 될 건데 P bar는 P quotient N이 되도록 하는 요 녀석이 존재할 건데 얘 오더가 딱 P의 알파 제곱이 돼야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 경우는 해결이 됐고 두 번째 P가 나누지 않는다 order of center G를 인 경우, 이 경우는 이제 class equation을 적용해서 G의 order가 center of G의 order 플러스 시그마 G에다가 C center G의 I, 얘네들은 not 1이고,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자, 얘가 지금 P로 나누어지지 않고 얘는 P로 나누어지니까 이쪽도 P로 나눠지지 않아야, 이제 P로 나눠지는 거 더하기 P로 안 나눠지는 거면 P로 나눠지지 않으니까 얘 P로 나눠지고 얘 P로 나눠지면 얘는 P로 나눠줘야 되니까 얘가 P로 나눠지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얘도 P로 나눠지지 않아야 이쪽이 P로 나눠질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적어도 하나 P가 나누지 않는다 G, C, G, G, I 이렇게 되는 녀석이 하나 있을 건데 여기를 저희가 H라고 합시다. 그러면 order of H는 어떤 꼴이어야 되냐면 지금 얘가 지금 G의 order 나누기 H의 order인데 지금 얘가 P로 나눠지지 않는다는 건 얘가 나눈다 M 이거 이렇게 된 상황이고 얘가 P의 알파 제곱으로 나눠지니까 얘도 P의 알파 제곱으로 나눠져야 돼서 P의 알파 제곱 곱하기 K 꼴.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다시 또 인덕션 쓸 수 있죠. 그래, 인덕션 적작에 의해서 there exist P H such that H P의 오더가 P의 알파 꼴인 경우. 그러니까 지금 이 P는 H의 subgroup이기도 하지만 G의 subgroup이기도 하고 G의 P maximum power로 나눠지니까 이제 G의 P subgroup이기도 하고 H의 P subgroup, Sylow P subgroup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쨌든 존재한다 보였으니까 1번은 이제 증명 완료. 두 번째, 자, 그러니까 P subgroup, Sylow P subgroup 무조건 존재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P를 Sylow P subgroup 하나를 가져왔다고 합시다. S는 뭐라고 할 거냐면 이 P의 conjugate들의 집합.
Conjugate들의 집합이라고 했을 때 Q가 P subgroup이 하나 주어졌다고 합시다. Act on S by conjugation. 그러면 order of S, 그러니까 R은 궤도 orbit들을 각각 이제 원소 합한 걸로 쓸 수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 R이라는 값은 Q에 depend하는 값은 아니라 이제 결정된 값이 이제 지금 요거는 Q랑 아무 상관없으니까 R이라는 값은 이제 depend 있고 물론 S는 Q랑 depend 되어 있겠지만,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뭐를 할 수 있냐면 Q를 P1으로 가져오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얘가 orbit P1을 포함하는 orbit을 저희가 O1이라고 합시다. 필요하다면 renumbering을 해서 그러면 여기서 요걸 빼먹었네. 여기서 이제 orbit 원소의 개수를 어떻게 세려냐면 QOI가 Q의 normalizer of Q PI. 이 필요하다면 PI들과 OI들의 renumbering을 통해서 PI가 in QI라고 그리고 이들의 이제 orbit 궤도가 OI라고 이제 renumbering을 하고 이렇게 바라봤을 때 요거의 원소 개수는 이렇게 되는데 위에 처음에 시작할 때 봤던 lemma에 의해서 얘가 뭐랑 똑같냐면 order of Q PI intersection Q 이렇게 되니까 자, 만약에 Q를 P1으로 택하면 R은 지금 여기서 P1, P1 intersection P1은 1이고 PI, PI intersection P는 크다 1. 그러니까 P가 나눈다. 그러니까 1 더하기 P 곱하기 K equal, 자, 그래서 NP 말고 지금 R이 mod 1, mod P로 1이다 라는 거를 일단 밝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뭘 보여야 되냐면 이제 두 번째 conjugate에 포함된다 요 내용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Q intersection PI가 작다 Q for all I라고 합시다. 그러니까 지금 뭐야, 여기 중 얻은 거 하나에다가 Q가 포함된다라고 가정을 보이고 싶은데 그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다 Q보다 작아진다라고 intersection에서 Q보다 다 작아진다라고 가정을 하면, 그러면 여기서 R이 O1 플러스 OS고 얘가 Q에다가 NQ P1 플러스 Q dot NQ 아니 P R 얘가 다시 Q P1 intersection Q 플러스 Q PR intersection Q. 지금 얘가 P subgroup이고 이제 quotient 해서 계산한 거니까 지금 다 각각이 P가 얘도 나누고 P가 얘도 나누니까 따라서 P가 나눈다 R이 돼야 되죠. 지금 P의 약수 P 아니 P의 배수 P의 배수들이니까 지금 여기서 이 녀석도 P의 배수가 돼야 돼서 이런 식인데 이건 모순이 되죠. 자, 그러니까 이제 Q는 어떤 PI에 포함되어야만 하는 거고, Q가 이제 Sylow group인 경우까지로 확장을 시켜보면 Sylow group이 여기 중 어딘가에 포함된다. 근데 이제 order가 P power인 거 중에 maximal이다. 그 둘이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모든 P sub Sylow P subgroup은 얘네들 중 하나다라는 결론까지 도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됐냐? R이 결국 NP가 된 거죠. R은 NP.
P Sylow subgroup 개수, conjugate 개수였는데 그 둘이 같았다. 이렇게 해결이 됐습니다. 자, 이제 다음에 semi-direct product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정의를 할 때 H랑 K가 그냥 주어진 어떤 그룹이고 그리고 Phi라는 녀석이 K2 automorphism of H 라고 합시다. 그냥 액션이 주어진 거죠, 이거는. 액션 K2H인가? On H by K 이렇게 써야 되나? 어쨌든 그래서 액션이 주어진 건데 H에 대한 G라는 그룹을, 아니, H semi direct product by phi K라는 것을 정의하기는 일단 set of h, k bar h는 in large h고 small k는 in large k 이고 X 그룹 이제 multiplier가 어떻게 정해 h1 k1 곱하기 h2 k2는 define 하기를 h1 곱하기 k1 action by phi on k h2, 콤마 k1 k2 이렇게 액션을 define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액션이 아니라 이제 multiplication을. 그러면 이제 요게 그룹이 되고 이게 시간상 이거 증명하진 않을 건데 예, 쉽게 보일 수 있습니다. H가 normal subgroup of H semi direct product by K고 그 다음에 H intersection K가 trivial하고 모든 H 그 다음에 K에 대하여 KH K inverse를 K action by phi on H 라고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이런 성질을 만족한다라는 걸 판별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 해보셔도 충분할 거고. 그래서 이제 theorem이 하나가 나오는 건데 GS normal subgroup H 그 다음에 그냥 subgroup K가 있을 때 어떤 조건을 만족하냐면 H intersection K가 1일 때, 그러면 HK는 이제 G의 액션으로서 만드는 거고 intersection이 1이라는 것에 의하면 여기 있는 원소는 임의 원소는 H, K로 unique하게 representation 되고 그다음에 얘가 isomorphic to H semi-direct product K. 여기서 이제 그럼 phi는 뭘로 주어지냐면 phi KH는 KHK inverse conjugation으로 주어진 액션에 의해서 이렇게 다 isomorphic하다. 요거를 밝혀낼 수 있는데 여기서 가지는 가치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order of 12인 그룹이 어떤 경우들로 나눠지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Sylow 그룹 같은 걸 판별해서 subgroup을 normal subgroup을 하나를 찾고 그거랑 대응되는 이제 이걸 얘를 이름을 뭐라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dual인가? 어쨌든 이제 그 <laughs> normal subgroup이랑 안 만나는 제일 큰 subgroup을 이렇게 찾아준 다음에 오더가 이제 이렇게 되도록 이제 이건 Sylow 같은 걸 좀 적용을 하고, 자, 그래서 이렇게 찾아주면 준 다음 이 semi-direct product가 얘가 G가 되도록 요렇게 됐으니까 지금 얘는 G의 subgroup이었는데 order 같아졌으니까 이렇게 되도록 요 semi-direct product를 정의해주는 경우의 수만큼 G를 생각해 줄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요 mapping 얘기를 좀 하긴 해야 되는데 HK에서 H semi-direct product K를 HK를 보낸다, H, K로 보내는데 요게 bijection인 거는 이제 여기서도 unique한 representation이고 여기서도 unique한 representation이니까 됐고 그 다음에 homeomorphism이 된다는 거는 h1, k1을 보낸다, h1, k1으로 h2, 아니 여기선 콤마가 아니라 h1, k1을 h2, k2를 보낸다, h2, k2. 얘네들의 곱은 h1, k1, h2, k2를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거는 h1, k1, h2, k2의 1의 inverse, 그 다음에 곱하기 여기다가 k1, k2 보낸다, h1 K1이 act on H2, K1, K2. 자, 이렇게 하면 잘 이제 정의가 요거 이제 semi direct product에서 multiplication 정의였으니까 잘 정의됐고 isomorphic하고 해결이 됐죠. 그래서 판별하는 순서가 이렇게 됩니다. order 그룹의 order가 주어졌다. 걔를 이제 classification 하고 싶다. 그러면 normal subgroup이 있는지 판단하고 이제 normal subgroup이 있으면 이제 그거에 이제 dual이 되는 그룹이랑 해서 그냥 이제 아무 그냥 인덕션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Inductive하게 생각해서 order n짜리 그룹을 classification 하라. 그럼 Sylow 그룹 정리, Sylow 정리 같은 거 이용해서 normal 하나 찾고, 그래서 H라는 거 하나 찾고, 그러면 n quotient H짜리의 그룹 K 요거는 이미 이제 inductive하게 정의돼 뭔가 정의돼 이게죠. 될 수 있는 K의 경우수를 다 찾았어요. 자, 그러면 H랑 그러니까 K가 H에 act할 수 있는 경우의 수 다 찾아야 되죠. K에서 automorphism H 요거 분류해야 되고 이미 분류된 거고, 그 다음에 그러면 H semi direct product K by phi 요거가 이제 가능한 경우의 수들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습니다.